지금 이래요, 하늘이. 너무 예쁘죠? 완전 대박. 오늘 내일부터 태풍이 온다고 하는데 태풍 전이라 그런지 하늘이 진짜 미쳤어요. 너무 예쁘죠? 제 방 view예요. 내려서 방을 들고 가겠습니다. 비가 그친 것 같은데 아직 바람은 많이 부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바로 가는 길이 있어요. 반 치고서 세 개 열심히 연습해서 치고 오겠습니다. 안녕. 이게 길마중길이라고 그 경부고속도로 옆에, 그러니까 요 지금 쇠 보이시죠? 요거 바로 옆에 이제 경부고속도로예요. 그거를 옆으로 이제 이쪽에 아파트들이 쭉 있어요. 그리고 사이에 이렇게 이제 길이 계속 나 있는데 이게 청계산부터 한강까지 이어지는 길이에요. 그래서 제가 사는 데 그 중간 지점부터 있어서 이 길을 오빠랑 산책도 많이 하고 골프 칠 때도 저 길을 이용하고 있어요. 어, 가다가 저희 아파트 연결이 돼가지고 아주 좋아요. 그리고 나무가 이렇게 많아서 시원하고 그렇습니다. 저는 그럼 열심히 집으로 가볼게요.
집에 왔습니다. 저는, 저는 조금 쉬었다가 어, 수영 가보려고 해요. 오늘 일정이 없어서 골프도 하고 수영도 하면서 오랜만에 공복, 공복 유산소를 제대로. 사실 지금 말도 안 나와요. 으, 지금 굉장히 찝찝해요. 가서 수영하면서 빨리 씻고 음, 개운하게 가서 조금 쉬어볼게요. 오늘 아침부터 너무 열운동을 해가지고. 저는 수영 갈 준비를 지금 해보고 있거든요. 일단 얘 수영복, 나와 있는 수영복 챙겼고, 수건, 수건을 갖고 가지고 다녀야 되고, 지금 기초 제품을 여기다 넣어야 돼서 지금 이거 에센스고, 그다음에 스킨 좀 미니미한 거 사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에센스, 크림, 제 장부는 저장고 집니다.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세면도구랑 속옷 이렇게 챙기면 되거든요. 이제 가서 사우나도 하고 완전 몸도 개운하게 풀고 그리고 와서 푹 쉬어볼까 합니다. 편하게 입고 얘랑 얘 들고 한번. 저는 바로 코앞으로 들어가봅니다. <laughs> 비 오는 날. 원래 지하로 연결돼 있었는데 지금 공사한다고 바로 바깥으로 연결되어 있게 가면 되거든요. 고고싱! 여기 보이시죠? 여기, 여기 바로. 음, 빨리 집에 들어가고 싶어. 아, 너무 배고파서. 기다리는 중이에요. 이따 저녁에는 볼 거예요. 콘크리트유토피아. 재밌죠?
다 먹었다. 여기가 자리입니다.